먼저 분석 시작 전에 어제 경기 여자 배구 흥국, 남자 배구 한전, 남자농구 장판 마행까지 이틀 연속 올킬을 친 박기자입니다. 박기자가 지금 물이 올랐어요. 분석에 있어서 박기자의 분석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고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1월 9일 남자 배구 삼성대 대한항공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홈팀 삼성대 대한항공 경기. 자, 꼴찌를 탈출하려는 자, 1위를 추격하려는 자의 대결입니다. 홈팀 삼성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 같은 경우 지난 경기 대어조 1위를 달리고 있는 KB를 잡았습니다. 여기에 국내 선수 김동현, 신장호 선수가 물을 뿜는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불을 뿜는 게 아니고 물을 뿜었어요. 자, 20득점에 15득점. 그리고 센터진에서도 안우재 세터가 12득점, 황경민 공격수가 9득점, 박상하 선수가 6득점까지 챙겨주면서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3박자가 고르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이승원 세터가 공을 적재적소에 올려주는 그러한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 이게 삼성의 모습 아닙니까? 리빌딩을 하고 있다면 이런 모습이 교과서입니다. 자, 삼성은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고 다음 경기 대한항공을 잡으면서 꼴찌 탈출의 희망을 걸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원정팀 항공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공기 분위기가 말이 아닙니다. 지금 3연패 중이고요. 최근 3경기 모두 5세트까지 가는 접전 속에서 체력적 문제를 드러내며 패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 임동혁 선수, 정지석 선수가 고른 활약을 해주고 있지만 특히나 정지석 선수의 범실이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항공기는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씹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외국인 요스바니 선수가 21일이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니까 국내 선수들끼리 어떻게 해서든 뭉쳐서 해결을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부분 속에서 팀 득점은 높고 좋으나 다만 문제가 뭐냐면 범실입니다. 모든 스포츠의 기초가 되는 게 범실이라고 박 기자는 몇 번이고 수십 번 얘기한 것 같습니다. 대한항공 항공기 선수들이 최근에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참 아쉽습니다. 5세트까지 힘 빠지는 경기를 하면서도 승리를 가지고 오지 못하고 승점 1점에 그친다는 거 참 안타까워요. 여기에 있어서 범실을 최소화해야 된다 늘 강조하는 부분이고, 공격에 있어서는 화력적인 부분은 절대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임동혁 선수 32득점, 정지석 선수 26득점. 정지석 선수 같은 경우 범실이 15개로 최악의 모습이긴 하지만 서브 에이스 1개, 블로킹 2개까지 잡아주면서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터진에서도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잘해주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이 국내 선수만 가지고 1위 자리를 유지하던 팀입니다. 자, 외국인이 올 때까지만 좀 더 버텨주시길 바라는 부분이고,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자, 홈팀 삼성 같은 경우 대열을 낚았죠. 1위인 KB를 상대로 국내 선수진만으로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자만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김동영 선수가 20득점, 신장호 선수가 25득점을 해줬지만 지난 경기 케이타 선수의 범실 남발로 인해서 자초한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도 잘하긴 했지만 KB가 스스로 무너졌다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 선수들 너무 어깨 으쓱할 필요 없고 꼴찌 탈출에 희망이 생겼다 생각하시고 좀 더 조직력 있는 배구를 추가하기 바랍니다. 자, 원정팀 대한항공. 자, 현대를 맞아서 패했습니다. 자, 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현대를 맞아 패했다는 게 더 뼈아픈 부분이고요. 자, 5세트까지 가는 경기면 무조건 승리를 챙겨와야 됩니다. 왜냐? 체력적 소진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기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경기고, 임동혁, 정지석, 곽승석 공격적으로 득점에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범실, 이 세 선수가 범한 범실이 무려 28개입니다. 28개의 범실을 범했어요. 그러면 본인들이 아무리 힘내서 공격을 한들 한 세트는 범실로 내줬다 보시면 됩니다. 이 세 선수 빼고는 범실을 크게 범하고 있는 선수도 없어요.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집중을 하지 않기 때문에 범실이 일어나는 부분, 좀 더 국내 선수들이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 드는 부분이고요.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키 플레이어 김동영, 신장호 이 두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줬어요. 특히나 김동영 선수 거의 임동혁 선수를 보는 듯한 느낌을 보여줬습니다. 20득점에 서브에이스 2개, 범실이 무려 3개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알토란 같은 100점 만점의 활약. 그리고 신장호 선수 공격에서 15득점, 블로킹 한두 개 잡아줬으면 얼마나 더 보기 좋았을까요? 박 기자의 욕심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좀 더 분발해줄 필요가 있고, 안우재 센터가 12득점, 황경민 선수 9득점, 고른 득점 해줬습니다. 여기에 박상하 선수까지 블로킹 2개 잡아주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여기에 이승원 세터가 공을 잘 올려줬습니다. 본인이 우승 한번 경험해본 선수로서 잘 올려줬다고 봅니다. 김동영에게도 올려주고 신장호에게도 올려주고 센터진들을 이용한 속공까지 100점 만점의 활약이었습니다. 여기에 1위인 KB를 잡았기 때문에 자신감은 또 하늘을 찌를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거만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1위를 잡았다고 해서 거만해질 필요는 없어요. 지난 경기 KB의 범실로 인해서 삼성이 승리를 가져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탈꼴찌를 위해서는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는 삼성이고요. 자, 원정팀 대한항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대한항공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자, 임동혁, 정지석. 이 두 선수밖에 없어요. 해줄 수 있는 선수는. 자, 두 지금 대한항공의 공격을 이끌고 있는 선수는 이 두 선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임동혁 선수 32득점, 외국인의 빈자리를 국산차가 잘 메꿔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지석 선수도 잘하고 있는 부분 전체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가 공격수들이 범실이 너무 많다. 공격수들의 범실만 합쳐도 한 세트입니다. 그냥 한 세트를 내줬다고 보면 돼요. 범실이 28개, 최악의 모습입니다. 대한항공으로서 이런 모습 정말 안 좋습니다. 저 삼성이나 KB가 이런 범실을 했다고 하면 그러려니 합니다. 리빌딩 중이고 신참들이 꽉 차 있는 팀이기 때문에 범실을 한다. 그럼 생각이 다른 부분인데 대한항공 같은 고참들, 국대 선수들이 집결체가 이런 범실을 이룬다. 좀 다소 의아스럽습니다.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고요. 항공기 선수들은 힘이 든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이 비행기 타고 땅콩 항공을 타고 슉 오고 있으니까 좀 더 집중하고 분발해줄 필요가 있고, 한 선수 선수가 너무 힘 빠진 선수들만 이용할 게 아니라 아직 쌩쌩한 곽승석 선수나 아니면 센터진들을 좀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조재영 선수를 좀 더 적재적소에 투입을 해서 공격진들에게 피로를 좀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활약을 좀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 들고요. 자, 대한항공 같은 경우 조금만 더 힘내고 이번 경기 잡으면 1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삼성이 또 KB를 잡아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춤하고 있는 KB 오늘 한번 잡아볼 때가 된 겁니다. 자, KB를 잡으면서 1위를, KB를 상대로 1위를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KB는 어제 경기 한전과의 경기에서 승점을 챙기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부분 참고하시고 대한항공 선수들 파이팅! 자, 양팀 키 플레이어 분석해봤고요. 자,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3경기에서 체력적 문제를 드러내며 3연패를 당한 땅콩입니다. 자, 굴욕이에요. 항공기로서는. 자, 3경기에서 5세트까지 가는 접전에서 그것도 한 경기도 가지고 오지 못했다. 3연패를 당했다. 땅콩으로서는 굴욕입니다. 자, 1위 탈환을 위해서는 이번 경기 국내 선수밖에 없는 삼성, 너희나 우리나 똑같다. 이러한 마인드로 우리가 공격수가 더 좋다. 신참과 고참들의 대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국대와 국대 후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라나는 새싹들을 상대로 좀 더 분발해서 승리를 가지고 올 필요가 있는 대한항공이고, 1위 탈환을 위해서는 삼성만한 상대가 또 없다고 보는 박 기자입니다. 자, 핸디 언오바 이러한 경기 또한 분석 보고 가야 될 거라고 생각드는 부분, 박 기자의 핸디 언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